소리 질러! 에이! 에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 일어설 수도 없어.
썩은 세상아. 고맙습니다.
잘 나와요 이거? 어, 눈 감았다. 찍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무대 세 개나 하게 돼가지고 너무나 영광스러운데요. 긴장도 많이 되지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필요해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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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거 올라가요 나중에. 최가네 최고! 이거 소리도 나와요? 대표님 사랑해요. 팬들을 위해서 결제하는 킹군 모습.
특히 너무 예뻐. 좋은데? 예쁘게 편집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예쁘게 찍어주셔야 돼요. 아, 아니 위에서 리허설을 하고 왔는데 조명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칙소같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많이 봐놓으세요. 그건 제가 아니니까 진짜 좀 심해요. <laughs>
저는 겜소년이랑 같이 노래 하나 하고 그리고 동신들 해가지고 댄스 하나 준비했는데 어, 너무 긴장되는데 그래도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많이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밤샘 연습도 하고 실수만 참 안 하면 좋겠다. 언니들도 실수하지 말라고 하는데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떨려요. 지금도 떨려요.
어, 너무 얼빡샷 아니에요? 너무 가까워요. 아직 실감이 안 나요.
하나, 둘, 셋.
좋은데? <laughs> 팬미팅 좋은데?
다 셀카 좋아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최가네 윤우입니다. 오늘 팬미팅 하는데 어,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간만에 서는 무대여가지고 떨리고 설레는데 많이 보러 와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이쁘게 보이도록 열심히 추겠습니다. <laughs> 최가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동영상이에요.
어? 파이팅! 미니언즈! <laughs> 네, 미니언즈 파이팅!
뭐가
저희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저희 또 방송도 줄여가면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최가네 파이팅! 괜찮았어요?
그거 잠깐 초상권 있는데? 오빠 이거 뭐예요? 최가네 올라가는 거죠? 리허설 방금 하고 내려왔는데 어, 처음 한 것보다 이제 두 번째 무대니까 조금 덜 떨리는 것 같긴 하고 이번엔 절대 가사 실수 안 할게요. 이따 봐요.
뭐가 선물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야? 아, 사오지 말라니까. 예뻐졌지? 짜증나요. 힘이 났대요, 계속. 콘서트 솔로 무대 잘하고 오겠습니다. 아, 이쁘게 봐주세요. 실수 절대 안 할게요. 이따 봐요.
일 부 엠씨를 맡은 조연이라고 합니다. 오늘 팬미팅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이거 동영상이에요, 사진이에요? 안녕하세요, 진양이에요. 찍어볼게요.
준비한 게 많았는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화이팅! 잘해보겠습니다.
어, 월클 순지 좋은데? 역시 월클.
이건 내가 아닌데? <laughs> 이건 내가 아니잖아. 누구세요?
자꾸 다 실수해도 되는데 저만 실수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대표님 덕분에 열심히 긴장하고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최가네 모든 멤버들이랑 여태까지 열심히 준비했던 팬미팅이 곧 시작되는데요. 조금 떨리기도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도 저희를 응원해주시러 오신 만큼 조금 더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열심히 준비한 무대인 만큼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가네 화이팅!
아, 여러분들 저희 최가네 또 팬미팅 많이 많이 준비 또 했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봐주시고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오늘 보다시피 좀 의상을 많이 꾸몄습니다. 돌잔치 같을 수도 있는데 선물도 좀 준비했고 어, 사전 바람잡이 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이쁘게 봐주시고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천안에서 왔습니다.
아, 저는 수원에서 왔어요.
저는 일산에서 왔습니다.
서산에서 왔어요.
의정부.
서울에서 왔고요.
김포에서 출발했습니다.
서울이요.
천안에서 왔어요.
일산에서 왔어요.
전남 나주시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강원도 춘천에서.
저는 대구에서 왔습니다.
저는 원래 양팡님 팬이기도 전에 원래는 대, 최, 최군 대표님 팬이었어요. 원래 좋아했던 분의 후에 들어오니까 더 재미가 배가 되더라고요. 여기만큼 따뜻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제 틀딱 감성에 딱 맞습니다. <laughs> 그 대표의 그 팬이죠 뭐.
자유분방해서 좋아요. 도와주시는 최군님이 있어서 그런지 잘 흘러가는 것 같아요.
가족적이고 재밌습니다.
한 명 한 명 멤버들도 되게 다 좋고 재밌고 분위기가 일단은 좋아서 편하게 잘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서로 가족 같은 분위기 그거 보고 보게 됐어요.
콘텐츠를 많이
원래 최군 팬이었어요. 십오 년 전부터. 그러다가 이제 크루 하면서 다 같이 보게 된 거예요. 너무 좋아요.
어떤 점을 꼭 짚기보다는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멤버들 뭐 정다운 것도 좋고 다양한 콘텐츠라든가, 콘텐츠라든가 뭐 이런 것도 다 좋고요.
최근에 약간 이게 자유분방하고 약간 뭔가 서로 가족 같고 서로 이제 뭐 으쌰으쌰하고 서로 도와주고 이런 이제 모습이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부부거든요. 그래서 부부끼리 봐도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어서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아프리카 방송이라서
가족 같은 분위기여가지고 좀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방송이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서로 잘 어울리는 모습 그리고 서로 챙겨주는 모습 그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래전부터 어찌 보면은 쿠니 팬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녹아든 것 같아요. 최군 대표 덕분에 쭉 재밌게 방송 봤었고 이제 최가네를 만들다 보니 자연스럽게 녹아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지금처럼 밝게 활기차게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만 잘 <laughs> 재밌게 방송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예, 재밌게만 좀 해주시면 저는 뭐 바랄 게 없습니다.
지금도 일 년 넘게 잘해왔고 앞으로도 이제 멤버들과 케미를 더 잘 맞춰서 뭐 이 년이 아닌 계속 영원한 최가네로 좀 쭉 성장해 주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최군님이 먼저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으시고 행복하셔야지 밑에 멤버들도 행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수장님 먼저 우선으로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하게 뭐 컨텐츠 했으면 좋겠고 뭐 가족적으로 좀 훈훈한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지금처럼만 했으면 좋겠어요.
지치지 말고 지금처럼 계속 재밌는 컨텐츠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보다 더 많은 콘텐츠도 많이 했으면 좋겠고 기회가 된다면 체육대회나 기부 카페도 그렇고 체회종도 한 번씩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그냥 이대로만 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이런 또 오픈 모임도 자주 갖고 예, 이렇게 만나는 자리가 더 많았으면 예, 그랬으면 더 좋겠습니다.
최군님이 건강하고 오래 했으면 좋겠어요. 최가네를.
사고 치지 말고 쿤 대표 말 잘 듣고 멤버들끼리 좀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지만 앞으로도 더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짓궂게 장난도 치고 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최가네 화이팅!
최가네 화이팅!
최가네 화이팅! 최가네 화이팅!
최가네 화이팅!
최가네 화이팅!
최가네 화이팅!
화이팅!
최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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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백사십
사십팔 번 백사십팔 번
어디 계세요? 이야!
와!
축하드립니다.
행운의 주인공.
이야, 그래픽카드 사공구공.
미치겠다 진짜.